자, 어제 호텔에서 잘 자고요. 야, 이 호텔이 오래된 것 같은데 나름 엄청 운치도 있고 그 옛날 그 라오스식 건물이거든요. 근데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잘 해놨어요. 자, 오늘도 요 멋진 호텔에서 잘 잤고요. 아침을 여기서 먹고 오늘 하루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rning.
네, good morning. 자, 우리 이장님도 일찍 나오셔갖고 식사들을 하고 계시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접시가 어디 있어요? 어우, 맛있는 거 많네. 아니, 옷이 어째 똑같아요.
단체복.
현지인 옷 같은데, 현지?
단체복, 단체복.
야, 조대장 고생했어요.
아, 정권이 한잔해.
한잔해.
고생했어.
아하. 아, 톡 쏘네. 예?
아유, 안 쉬죠. 제가 관리를 얼마나 잘했는데.
어.
자, 종건 한잔해.
네. 아, 오늘도 가는 거지 뭐.
그러니까.
아,
이제 막걸리 이제 두 개 남았나?
예. 그런 것 같아요.
자, 예.
드셨어요?
여기 망고 소주야.
뭐 이거 해 땡겨? 이것도 해줘야 땡겨? 이렇게?
하얀색. 코끼리 그려져 있는 거 3달러. 저거 코끼리 그려져 있는 거. 어?
저기 향인가 봐, 저 파는 게.
짧은 바지라 갖고.
자, 이곳은 시행통이라고 하면 옛날에 왕이 죽으면은 화장을 해요. 그 화장을 하는 사찰이 이 왓시행통입니다. 모든 사찰들은 개인 소유예요. 개인 소유로 직접 절을 운영을 하지만은 이 사찰만큼은 국가에서 왕이 보조를 해줬어요.
용덕아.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사찰이면서 이곳 루앙프라방에서 가장 유서 아닌 겁니다. 이 절은 1564년도에 창건이 됐어요. 내가 했어, 내가. 여기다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화장을 했던 자리가 이쪽 뒤에 있어요. 여기서 화장을 해서 유골 수습을 하고 그걸 이제 유골탑에 이제 봉안을 하죠.
엄청 크네. 아우. 아유, 현지인들 같아. 그냥 치마 입으니까. 아우, 세상에.
바로 저녁 때 오면은 노을이 지면서 여기 햇빛이 반사되는 게 정말 예쁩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그걸 못 봤어. 그러니까 아침에라도 보시자고요.
안 봐도 되는데.
네, 이거 이제 모자이크 벽화를 칠한 거예요.
너무 멀은 거 아니야? 아니, 세우면 안 돼. 한 번 더 볼 때마다 돈을 걸어야 돼요. 그대로 해야 돼. 진천읍 차기 연합회장. 우리 너 그런 거는 허위사실이라 그러니까 저기 경주이씨의 뼈대 있는 경주이씨의 발전을 위해. 아니, 거기다 하면 안 돼요.
서 있어, 종걸이 서 있어.
응.
이게 죽으려고 그런다 지금.
콩강이래요. 이거 사원 돼 있는 거. 그 유명한 메콩강.
몇 벌써?
메콩강. 메콩강의 길.
콩으로 메주를 써도 안
<laughs> 와, 이 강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자, 우리 저 스님들도 저 배를 타고 오시는 것 같은데요. 와. 차기 회장님 얼른 오셔. 아유. 자, 우리 차기 회장님 얼른 오셔.
빨리 오셔.
얼굴 주름살까지 다 보인다.
여기는 이제 라오스에서 가장 중요한 금불상이 있습니다. 키가 181cm, 무게가 53kg예요. 순금 90%로 만들었습니다. 이건 이 나라의 보물 1호예요. 근데 태국군이 라오스를 침공했을 때 이거 금불상과 에메랄드 불상을 다 약탈해 갔습니다. 근데 금불상은 반환을 해줬어요. 에메랄드 불상은 지금 태국의 방콕의 에메랄드 사원에 있습니다. 여기 바로 금불상이 보관되어 있는데 예전에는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지금은 못 들어가고 저기서 신발 벗고 올라가서 금불상 구경을 하십니다. 근데 금불상이 이러한 모형을 하고 있어. 이건 아까 뭐라고 그랬죠? 평화, 멈춰라, 다투지 말아라, 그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이게 가장 중요한 수인이에요. 예, 사진 찍어도 돼요. 근데 저 계단 넘어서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 저게 순금. 자, 이 나라 라오스 국보 1호 금불상을 촬영을 못하게 하네요. 근데 제가 기술적으로 촬영에 성공을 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이따 너만 보여줄게.
축하드립니다.
자, 다시 역에 도착을 했거든요. 자, 이런 차 또 처음 타보네.
아,
거기 딴 데 가자.
아우, 칵칵 막혀.
어제 3달러짜리야?
어?
3달러짜리?
2달러, 2달러.
2달러?
2달러. 1달러 깎은.
여기 다 빼놓습니다. 아셨죠? 가방 같은 거.
응. 정건아 운전 잘해.
어? 형님 베스트 드라이버지.
어,
운전면허 경력 30년.
우리 생명이 네 두 손에 달려있다.
저기 무사고.
응.
음주 한 번. 언제 타? 뒤에 가면 저기 손에 몸 전쟁하는.
자, 드디어 도로를 나갔습니다. 신났어 아주 그냥 이정건이. Hello.
영규 형 빨리 와. 단백질인데 뭐 그래. 아니, 지갑이 전부 다 저 가방 안에다 넣었으니.
자, 여기 밥 먹으러 왔는데요. 어우, 여기 뭐야? 어, 뭐야, 물고기 봐. 어머, 물고기 봐, 이거. 오우. 야, 엄청나네.
야, 형, 저 잉어.
물고기 봐.
잉어.
와.
아니 근데 야, 옛날에 나무까지 해서 끊어져 나갔나 보다.
아우, 잘 해놨네. 야, 여기 완전 별천지다, 야, 별천지.
주리요, 비주리요. 어디가? 비주리요.
아이고.
쌍컨,
자, 이장님, 소주 한잔 하시죠. 자, 햄버거하고 이 볶음밥도 나왔는데요. 어우, 푸짐하네, 상추하고.
제가 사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게 일정이 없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바게트빵 막.
아유, 저 성일이 형 마냥 저렇게 저 크게 해야지 그래. 아, 짚라인 타러 왔거든요.
그렇지, 배부터 떨어져.
일단 찾아봐. 오라 그래 빨리. 민색이 이장 찾아.
자, 제일 멋있네, 우리 저 차기 협회장님 후보.
아이고. 아니 저기
폭력적으로, 아유, 폭력적으로.
정신 개조. 정신 개조.
아유, 협회장님 이러시면 안 돼.
살려줄게.
전부대로 워낙 잘 타갖고.
밀어.
정말 겨우살이에요. 겨우살이요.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 해병! 출발!
자, 이제 차기 협의회장님 화이팅!
이거 안 비켜줄까? 이거 쓰레빠?
꽉 튀어, 꽉 치는 꽉.
꽉 치나서 그래요.
꽉 치는 게 아니라.
출발!
자, 진천군의 발전을 위하여! 자, 지금 두 군데 타고 넘어왔거든요. 완전히 유격 훈련하는 것 같아요. 아우. 자, 짚라인 다 타고 왔거든요. 아우, 완전 유격 훈련 받는 거예요. <laughs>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우리 차기 협회장님 어디 계세요? 어디? 저기 어디? 아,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폭력을 안 주는 거예요. 폭력을 안 줘. 예, 오늘부터 경호 붙여요, 경호. 오늘부터 경호 붙여갖고.
보라잖아요. 준호가 보라잖아. 아니, 얼굴 보라고.
여기,
야, 씨. 깊네.
귀신 잡네, 해병대가.
승화야. 야, 승화야. 정승화. 야, 성승화. 차기 협의회장 축하 다이빙 한번 해. 이상백 차기 회장이 축하 다이빙.
이동, 이동.
자, 지금 방금 차기 협의회장 수락 축하 다이빙이 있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이상백 회장님. 저런 아끼는 후배 회장들이 있어갖고.
가짜뉴스 정승화 회장. 와! 와!
안녕. 얘 왜 그래? Hello. 안녕. 안녕. 자, 아까 카약 탔던 우리 일행들이 이쪽으로 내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차를 타고 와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자, 오늘 마지막 밤을 보낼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마지막 밤을 보낼 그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세게 틀어놓은겨?
어우, 20도에 놨어, 20도에.
아, 돈 많은 동네라 확실히. 아니, 돈 많은 동네는 아니지.
아우, 추워.
야, 뒤에 다 논이다, 야. 와.